지금 많은 사람들이 교육제도에서 고통받고 있는 게 크기 때문에 부동산 문제도 생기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등급을 가지고 사람을 나누잖아요. 계속 학교에서. 그렇다 보니까 요즘 마이클 샌델이 얘기하고 있는 그 공정하다는 착각 있죠. 공정하다고 하는 착각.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권해드리고 싶은데, 능력주의가 세상을 지배하는 것처럼, 그리고 그 능력주의라는 것이 아무런 제약 없이 다 균등하게 발휘되는 것처럼 사람들의 눈에 장막을 씌우고 있다. 그래서 공정이라는 개념이 훼손되고 있다 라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육개혁의 과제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었던 그 군사독재가 가지고 있었던 그 깊고 낡은 뿌리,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결국은 자칭 엘리트 계층을 형성하면서 소위 명문고등학교, 명문대학을 나왔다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기득권, 네, 그 집합체, 이것들이 지금 특목고라는 제도로 이어지고, 이거를 과거에 그 옛날 우리 역사에서 봤던 제도하고 비유를 하자면, 응? 애써서 과거 제도를 만들어 갖고 공정하게 다 견쟁해가지고 능력으로 선발하게 했는데 슬며시 이게 없어지는 거야. 그리고 따로 뽑는 거예요. 응? 그래가지고 그 중간에 일종의 말하자면 옛날로 치면 과거 제도 같은 균등한 선발 제도가 있었던 게 우리 때 같은 평준화 세대였고, 이게 이제 기득권층이 점점 강화되다 보니까 다시 만들어낸 게 특목고 제도를 만든 거예요. 좋은 사람을 길러내는, 좋은 사람이라는 거는 세상에 좋은 기여를 하는 일이 좋은 직업이고, 좋은 직업을 가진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고 하고, 그런 좋은 사람을 많이 배출해내는 학교가 좋은 학교로 되는 세상, 그거를 우리가 생각하는 교육개혁의 목표로 삼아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